수억 줘도 절대 안 해. 손태진, 충격 고백, 그가 끝내 거절한 그 일의 진짜 이유는? 대한민국 클래식과 트롯의 경계를 허문 독보적 보이스, 그리고 지성과 인품을 겸비한 아티스트 손태진. 그는 언제나 조용한 카리스마와 진중한 태도로 대중을 매료시켜왔다. 그런데 최근 그와 관련해 세간을 발칵 뒤집는 폭탄 발언이 나왔다. 수억 원을 제안받아도 나는 절대 그 일은 하지 않겠습니다. 이 말 한마디는 팬들 사이에서 엄청난 화제를 낳았고 각종 커뮤니티와 포털 검색어를 장악하며 손태진 거절한 일이라는 키워드를 만들어냈다. 과연 그가 이토록 강경하게 선을 그은 이유는 무엇일까? 그리고 그가 말한 절대 하지 않을 일은 무엇일까? 최근 한 유명 예능 인터뷰 프로그램에 출연한 손태진은 이벤트 행사 출연 여부에 대한 질문을 받았다. 진행자가 수억 원의 출연료를 제안받으면 행사라도 나가실 생각 없으신가요? 라고 묻자 그는 단호하게 고개를 저으며 이렇게 말했다. 그 어떤 금액을 제시해도 진정성 없는 행사 무대엔 절대 서지 않겠습니다. 제 이름이 붙은 무대는 제 진심이 담긴 곳이어야 하니까요. 이 발언은 단순한 거절 이상의 의미를 갖는다. 이는 바로 가수 손태진이라는 브랜드의 신념과 철학을 드러낸 순간이었다. 손태진 측 관계자에 따르면 그는 지난해 한 글로벌 명품 브랜드로부터 수억 원 규모의 행사 무대 제안을 받았지만 정중히 거절했다고 한다. 해당 브랜드는 도쿄에서 열리는 비공개 VIP 런칭 행사에서 손태진의 무대를 통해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연출하고자 했다. 하지만 손태진은 이를 고사하며 다음과 같은 말을 남겼다고 한다. 음악은 제 철학이고 영혼입니다. 무대가 단지 상품의 배경음처럼 소비된다면 제 존재의 의미가 무너지는 겁니다. 이 일화가 알려지며 손태진을 향한 존경과 찬사가 쏟아지고 있다. 팬들은 이래서 우리가 손태진을 사랑할 수밖에 없다. 돈보다 가치를 아는 진짜 예술가 라며 열렬한 지지를 보냈다. 손태진은 서울대학교 성악과 출신이라는 수식어로 대중에게 알려졌지만 그 이면에는 깊은 예술적 철학과 인간에 대한 존중의 태도가 뿌리 깊다. 그는 한 인터뷰에서 나는 무대를 통해 사람의 마음을 어루만지고 싶다. 소리 하나가 누군가에겐 인생의 방향을 바꿀 수 있다. 고 말한 바 있다. 이 말은 그가 왜 철저히 진정성 없는 무대를 거절하는지에 대한 가장 명확한 대답이기도 하다. 손태진은 감정이입 능력이 뛰어난 인물로 스스로의 정체성과 가치 기준을 매우 명확히 설정해 놓은 사람이다. 그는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삶의 철학을 노래로 전달하는 예술가이며 그래서 대중이 깊이 감동받는 것이다. 최근 연예계에서는 이미지 소비, 팬심 마케팅, 단기 수익 모델이 난무하는 가운데 손태진은 한결같은 철학으로 묵직한 울림을 전하고 있다. 수많은 예능 출연 제의, CF 광고, PPL 제안을 받지만 그는 철저히 나와 맞는 가치관인지를 따진 후 움직인다.
이는 요란함 없는 품격의 상징이자 지켜야 할 선은 지키는 사람이라는 그의 별명에 완벽히 부합한다. 손태진, 그는 단지 노래하는 사람이 아니다. 그는 음악을 믿는 사람이다. 절대 하지 않겠다는 그의 고백은 사실 이 시대를 향한 선언이다. 진심 없이 노래하지 않겠다는 이 한마디는 팬들에게 신뢰의 약속이자 감동의 증거다. 무대에서 손태진은 언제나 한 걸음 뒤로 물러선 듯 보인다. 하지만 정작 그의 목소리는 누구보다 앞서며 사람들의 마음속에 오래도록 남는다. 지금 우리가 손태진을 주목해야 하는 이유는 단 하나다. 그는 유행이 아닌 신념을 노래하는 예술가이기 때문이다.